비마이카라는 스타트업에 무려 184억 원이 투자됐습니다. 수익성도 검증되지 않은 회사에 카카오, 효성, 키움증권 등이 자금을 넣었는데요. 정상적 투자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특검이 이 지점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김범수, 조현상, 윤창호, 김익래 4명이 7월 17일 참고인으로 소환됩니다. 형식은 참고인이지만 특검은 계좌 흐름과 통화기록, 투자 당시의 판단 근거까지 추적하며 피의자 전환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회사의 경영에는 김건희 씨의 오랜 지인인 김모 씨가 깊이 개입한 정황이 나왔습니다. 고문이나 이사 직함을 활용해 의사결정에 영향력을 행사했고 이 과정에서 수억 원대 이익을 챙겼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소환된 인물들은 단순한 투자자에 그치지 않고 정부 정책과 다양한 접점을 맺어온 인물들입니다. 실사도 없이 수백억 원이 투입됐다는 점에서 외부 압력이나 관계를 고려한 결정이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검은 김 씨 부부가 투자금을 실질적으로 운용했는지, 그 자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를 추적 중입니다. 이 과정에서 김건희 씨와의 연결고리가 구체화된다면 향후 수사는 전혀 다른 국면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